다른 사람에 대한 자비, 자애명상. 자비와 자애는 매우 비슷합니다. 자애는 자신과 다른 사람이 평화와 행복을 경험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며 모두가 이를 누릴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동기입니다. 이 연습은 자신, 다른 사람 또는 모든 존재에 대해 자애심을 기르는 방법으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모든 존재에 대한 친절함과 따뜻함을 기르기 위한 이 자애심 연습은 몇 가지 이미지 시각화와 반복되는 문구로 진행됩니다. 다음 사람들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그들을 위한 문구를 외워 반복해 보세요. 먼저 사랑하는 사람 또는 친절함과 따뜻함이 쉽게 느껴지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이는 당신이 친절함과 따뜻함을 느끼는 것과 연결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씩 떠올리며 연습을 합니다. 그들의 전신을 떠올려도 좋고 얼굴만 떠올려도 좋습니다. 일단 마음속에 모습이 떠오르면 그 사람을 향한 친절함과 따뜻함을 느끼도록 노력하면서 다음 문구를 읊조려 보세요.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중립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생각하면 짜증이 나거나 좌절감이 느껴지거나 화가 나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당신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 나 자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모든 존재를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 문구를 반복해서 말하면서 마음속에 있는 바람과 느낌에 집중해 보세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해도 좋습니다.
이 연습을 마무리하며 마음속에 있는 친절함과 따뜻함이 확장되는 것과 이로부터 얻는 만족감도 느껴보세요. 당신과 모든 존재는 그저 행복하고 평화로워지고 싶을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